반갑습니다. 어, 여전히 별꼴학교 학생들 씩씩하고 신나서 좋아요. 어. 친구들은 지금 대학 갈 준비하느라고 학원 다니고 막 그러고 있는데 걱정되는 거 없어요? 네. 공부 잘하는 거 아무 소용 없어요. 요새 서울법대 나온 사람들 하는 거 보면 나라에 전혀 도움 안 되니까 공부 절대로 잘할 필요 없어요. 괜찮아요. 조금 돌아가도 괜찮아요. 어, 대학 가고 직장 가고 취직하고 결혼해서 애 낳고 그렇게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길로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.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 하시면 돼요. 가슴 뛰는 일 하시면 돼요. 근데 잊지 말아야 할 것, 배려하고 협동하는 거. 그리고 아무리가 나이가 들어도 호기심 잃지 마, 않, 않는 거. 그것만 하시면 돼요. 계속 신나게 살 수 있을 거예요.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